이천이십 년 칠월 국방부가 병사들의 휴대전화 사용을 전면 허용한 데다 병사 급여도 인상되면서 무리하게 도박을 하다가 파산하는 병사도 속출하고 있다. 이천이십일 년 사백이 명이었던 불법 도박 적발 인원이 이천이십삼 년 사백사십삼 명, 이천이십사 년 사백칠십팔 명으로 늘었다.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 칠월까지 이미 이백삼십이 명이 적발됐다. 같은 기간 불법 도박 금액은 해마다 이백억 원 이상으로 오 년간 불법 도박 규모가 천억 원을 넘어섰다. 도박에 연루된 장병 대다수는 병사였다. 보통 오후 여섯 시 일과가 끝나면 자유롭게 휴대전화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이다. 요즘 병영은 동기 열 명이 개인 침대를 사용하는 침대형 생활관 중심으로 운영돼 고참병의 통제 없이 자유롭게 휴대전화를 사용할 수 있다. 이천이십일 년 전체 도박 사범 사백이 명 중 삼백사십팔 명 팔십육 점 육 퍼센트의 병사였고 이천이십이 년 팔십팔 점 오 퍼센트, 이천이십삼 년 팔십칠 점 팔 퍼센트, 이천이십사 년 팔십구 점 오 퍼센트였다. 올해도 상반기까지 전체 이백삼십이 명 중 이백십 명 구십 점 오 퍼센트의 병사였다. 군사법원에 넘겨진 장병들에 대한 판결도 이어지고 있다. 올해 육군 상병 한 명이 도박 혐의로 징역 일 년 육 개월을 선고받았다. 해군 상병은 징역 일 년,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았다.